또 밥은 잘 먹이나 모르겠다.
엄마
옷은 봤는데.
진짜 잘 먹고 있어.
응. 진짜?
응. 여행
봐, 이게 기본이야.
아이고.
아무리.
되게 좋게 말씀하시는데 문장으로 보면 되게 무서운 말들이야.
맛있는 거 많이 해줘.
이틀 전에 뭐 먹었다고?
차돌 된장찌개.
며느님 아가 열어봐도 돼요?
예, 뭐 자신 있으니까. 그런 거. 저는 또 뭐.
또, 또.
어, 어 둘이 검사 받는 것 같아. 어.
와, 너무 깔끔하다.
어머니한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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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왔나 보다. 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왜요?
뭐가 뭐야, 엄청 많아.
아니, 이거 엄마가 해준 거 그대로 있잖아, 이거.
아, 이제 먹어가는 거죠, 어머니.
아들이 며느님에게 일 많을 때 왔었을 때 보내주게 그냥 그대로 있어.
아니야, 그거 새로 리셋한 거야. 그거 바꾼 거야.
아들 얘기해봐. 엄마가 장어도 구워주고. 아니, 사줄 수도 있지. 장어는 나가서 먹어야 맛있지만은.
그게 편하지.
나는 떠다가 구워가지고 양념 싹 칠해가지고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 쓸어서.
뭐, 그러니까 영희도 해줘. 그거 다 먹은 거야, 장어가. 없어. 다 먹어서 없는 거야.
나 봤을 때 해줘야죠.
아니요.
나 봤을 때 해줘야죠.
아니요.
아유, 오늘 몰라죠.
아, 휘청한다, 지금.
아드님 살 빠진 거 봐요. 빵
어머니.
엄마, 나.
아드님 살 빠진 거 봐요.
와, 모든 대사를 다 치시는데?
웃으면서.
어.
아니야, 진짜. 엄마는 이제 아들 얼굴부터 보게 돼.
아, 진짜로?
그게 모든 걸 말해.
네, 맞아요.
어머니, 이거 다 살이에요.
아니, 아파요. 이렇게 해야지.
나 십육 킬로그램 쪘어, 엄마.
아니야.
영양 살면서 이틀 전에도 차돌 된장찌개.
며느님 아가 나 없을 때 이렇게 죽여요?
어머니.
저, 나 없을 때 이렇게 죽여요?
어머니, 저기 약도 다들 다 충혈일 겁니다.
엄마, 희아가 진짜 고생해서 번 돈으로 다 날, 나한테 투자하는 거야, 희아가.
아우.
야, 이거 검열인데, 검열.
아, 남편 싸놓게만 뭐 어떡해요 해서 따가지고 미겨야지.
채워놓은 거야.
까서 먹여야지.
이거 뭐예요? 과자잖아.
아니요, 그 시리얼이라고.
시리얼.
나는 우리 이거 초등학교 때 먹여보고 딱 끊었는데. 어떡해. 입맛이 또 바뀌었나?
아, 옛 생각이 나가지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래, 이거 옛 생각 나지, 엄마.
어머, 뭐야? 이 밥이 왜 이렇게 노래?
하필 전화를. 아, 왜 또?
아,
왜 이게 외식, 외식을 한다고.
크기 좀 봐봐. 내 아들 그럼 밥 요만큼밖에 안 먹이는 건데?
누룽지도.
누룽지도 먹지.
한번 먹으니까.
아들 밥을 먹여야죠.